대단히 감사합니다. 너무 영광스럽고 너무 기쁘고 가슴이 설렙니다. 오늘 이 영화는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 이 자리에 못 오신 많은 애국 국민 여러분들의 힘으로 만들어졌습니다. 거듭 거듭 감사합니다. 또 국민의힘 정경희 의원님은 역사교육 바로잡기에 분주하신 가운데 이 시사의 장소도 마련해 주시고 또 이 자리에 오셔서 개회사까지 해주십니다. 그리고 우리 새 정부 보훈처 박민식 장관님, 이 영화에 출연해 주시고 귀한 말씀도 해주시고 오늘 또 축사하러 오셨습니다. 얼마나 든든한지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뜨거운 박수 부탁드립니다. 에, 여기 또 한 분, 대통령실의 강승규 시민사회 수석님, 오늘 꼭 참석하셔서 축사하겠다고 하셨는데 못 오셨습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포항 수해가 너무 심하니 내려가서 할 일을 하라 지시를 받고 포항으로 갔습니다. 그분이 저한테 카톡으로 축사를 보내주셨습니다. 긴 축사를 읽을 시간이 없는 거로 한 대목만 읽어드리겠습니다. 대한민국 건국 대통령 이승만 박사의 일생은 저 위대한 건국의 공을 넘어 호국, 부국의 위대한 자유민주체제를 구축해 주신 그 처절한 투쟁의, 투쟁과 업적은 마땅히 우리가 재조명해야 합니다. 윤석열 대통령께서 취임사부터 자유를 찾고 자유를 키우고 자유를 확대하겠다는 의지를 확고히 약속한 것은 바로 이승만 대통령의 자유민주 독립정신과 직결되는 국제적 서약이 다름 아니함, 아닙니다. 라고 말씀합니다. 감사합니다.
여러분 동감하시죠? 시사회가 영화 보시기 급하시겠지만 제가 하고 싶은 말을 안 할 수가 없습니다. 이승만의 하와이 삼십 년 다큐멘터리 제작에 기여하신 고마운 애국 국민들의 이야기, 하나님의 뜻에 따라 뜨거운 정성과 사랑을 부어주신 개신교 성도 여러분, 하늘교회 김재동 목사님, 정동교회 천영태 목사님을 비롯하여 기독교 자유정신으로 건국한 이승만 대통령의 역사를 바로 세우는데 애국심을 베풀어 주신 여러 단체 성도 여러분께 하나님의 큰 축복이 함께 하시기를 간절히 기원합니다. 일일이 거명할 시간이 없습니다마는 무려 이만 달러를 내주신 우남 소사이어티 김영수 장관님, 감사합니다. 또 없는 살림에 일천만 원의 거금을 내주시면서도 더 못 줘서 안타깝다 토로하시던 이승만 학당의 이영훈 교수님, 감사합니다. 에, 그뿐이 아닙니다. 멀리 미국 뉴멕시코주의 애국 교민 신광순 씨도 일만 달러를 보내시면서 이것은 내가 할 일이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렇게 이 영화는 그동안 오랜 세월 좌익 세력의 백년전쟁을 비롯한 역사 왜곡 거짓 선동을 바로 잡으려는 국내외 애국 국민들의 뜻이 모아 모아 드디어 오늘 시사회를 갖게 된 영화입니다. 이 역사적 작업을 총지휘한 특별한 우리 지도자를 소개하겠습니다. 김효선 총장님.
우리 건국기념보급회를 설립하시고 이승, 어, 이승만 포럼을 한 십오 년 이상 진행하신 김효선 총장님은 일찍이 이십여 년간 이승만의 모든 것을 연구하여 이승만 백과사전이라 불리죠. 이승만 대통령에 관하여 사소한, 어, 오보, 부정확한 정보나, 아, 또 과장돼서 엄-, 어, 허풍을 떤 그런 걸 보면은 참지 못합니다. 전부 즉시, 어, 바로 잡아야 하고, 그런 빈틈없는 꼼꼼한 학자적 기질 때문에 남녀노소 이승만 공부하려는 모든 사람들은 우선 김효선 총장님께 자문도 구하고 자료도 구하고 책을 쓰고 나면, 논문을 쓰고 나면 감수도 구하고, 그래서 우리는 김효선 총장을 이승만의 딸이라 부릅니다. 이런 분이, 이렇게 빈틈없는 분이 이 영화를 제작하였으니 이승만의 하와이 삼십 년 이 다큐멘터리는 어느 거창한 책, 논문보다도 정확하고 과장이 없고 누구나 신뢰할 수 있는 사실 그대로의 역사적 진실을 담은 고품격 역사 기록물입니다. 또한 새로운 자료가 많이 나옵니다. 이 새로운 자료를 제공해 주신 분은 하와이 한인이민연구소 소장님 이덕희 선생이십니다. 어, 이덕희 선생님은 버클리와 남가주 대학에서 도시공학을 전공하시고 하와이에 정착하여 하와이, 어, 주정부 고위직을 역임하시고 퇴직하셨는데, 이민연구소를 차린 이후 많은 연구서적을 출간함으로써 한국 정부로부터 훈장까지 받으셨습니다. 그분 역시 한국에서 이승만과 대한민국 역사가 무참히 훼손되는 걸 보고 분노하여 일어섰지요. 이렇게 두 여성분이 손을 잡고 만든 다큐멘터리, 오죽 잘 만들었겠습니까? 아, 말을 좀 줄여야 되겠네요. 역사적으로 볼 때 보십시오. 자유의 신은 왜 여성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역사적으로 위기 때마다 앞장서 분투한 것은 여성 애국자들이었습니다. 감투 싸움질이나 하는 남자들보다 백 배, 천 배 고매한 자유의 여신들입니다. 김효선 총장, 이덕희 선생님. 일백여 년 전 이승만 박사가 독립기지로 하와이를 개척하고 맹렬한 활약을 펼칠 때 가장 앞장서서 헌신적으로 협력한 분들이 바로 애국 부인의 하와이 노동자들의 부인들입니다. 따라서 오늘 하와이 삼십 년 이 다큐멘터리는 그때 독립운동을 했듯이 제이의 독립운동을 일으키는 기폭제가 아니겠습니까? 무너져나는 대한민국 정통성과 정체성을 다시 일으키는 이십일 세기 대한민국의 독립운동, 그것이 필요한 것이 슬프게도 오늘의 대한민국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이 자리에 모였습니다. 앞으로 제이 부, 제삼 부 다큐멘터리를 계속 제작할 것인데 애국자 여러분, 변함없는 사랑과 응원을 주실 거죠? 네! 대단히 감사합니다. 특히 이 다큐멘터리를 제작하기 위해서 한국과 미국을 오가면서 고생하신 우리 다큐 감독 유병춘 감독님, 이병, 이정태 감독님, 김희진 작가님을 비롯한 실무진 여러분께 심심한 감사를 표하면서 행사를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